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조다육 화분입니다. 어, 영상 찍다 안전문자 때문에 또 잘려서 제가 다시 올리고 있습니다. <laughs> 아우, 진짜 요즘에는 영상 올리려고 하면 안전문자에 몇 번을 지금 다시 찍고 다시 찍고 그렇게 되네요. 여기는 청계천 하류 돌다리 건너고 있어요. 저쪽 라인, 어머, <gasps> 어머, 어머, 청둥오리. 어머, 청둥오리 나 이렇게 가까이서 처음 보네요. 어머, 사람 피하지도 않아요. 네, 어떻게 좋아. 와, 와, 와. 청둥오리인 거 맞, 청둥오리 맞죠? 사람 피하지도 않네. 와, 이렇게 서울이어도 서울 한복판에 이렇게 돌다리도 있고 청계천인데, 저, 가끔 영상에다 제가 영상에도 제 영상에 <laughs> 담은 게 있어요. 어, 청둥오리하고 또 그 왜가리, 흰두루미 그런 이런 조류들이, 음, 어머, 보니까 이런 조류들이 많이 있더라고요. 좀 보세요. 음, 저쪽으로 쫙 있네. 어머, 어머. 와, 보세요. 보이시죠? 와, 와. 제가 지금 이 다리 건너서 어, 저기 꽃 보려고, 접시꽃 보려고 <laughs> 건너고 있는데, 이렇게, 야, 저 영상 찍으라고 이렇게 또 청둥오리들이 이렇게 깜찍하게 있어주네요. 어머나, 저 여기를 그렇게 좀 답답하고 가끔 그럴 때 한 번씩 나오는데, 이런, 이런 또, 와, 와, 보세요. 어머나, 가, 이렇게 가까이 지금 돌다리 하나 사이로 같이 있어요. 근데 안 도망가. <laughs> 대박이다. 완전. 와, 너무 희한하네요. 저쪽으로도, 저쪽 라인으로도 보세요. 비둘기 저쪽, 얘가 도망갈까봐 제가 건너갈게요. 우리니까 제, 제 핸드폰 빠지면 안 되잖아요. <laughs> 아, 아이고, 쟤는 진짜 안 도망가네. 보세요. 보세요. 애들이 이렇게 좋은 곳이, 좋은 곳에서 산답니다. <laughs> 음, 음, 쉬나봐요. 애기들도 있고, 애기 오리들, 청둥오리 애기, 애기 오리들이 있고, 엄마 오리. 지금 보이는 게 엄마 오리고, 양 옆으로, 양쪽 옆으로 애기 오리들 같아요. <gasps> 오남매, 육남매네, 육남매. 어이구. 보세요. 육남매죠? 와, 와. 내 핸드폰 빠질까봐 건너갈게요. 건너가서 꽃을 보러 가는데, 꽃이, 저거, 이렇게 건너가고 있습니다. 저쪽 밑으로 가면 한양대가 있어요. 한양대인데 그쪽 라인은 아니고 이쪽은 조금 저 상류 쪽으로 올라가는 그쪽 라인이거든요. 이렇게 청계천 상류로 가면 청계광장도 있고 동대문도 있고 그렇잖아요. 어, 어. 너무 많이 왔다. 너무 많이 왔어. <laughs> 꽃 보러 왔더니. 아, 꽃 보러 왔더니 너무 많이 왔네요. 이렇게 너무 멋있지 않나요? 음. 많은 꽃들이 아니고 많은 뭐 어떤 그런 것들 아니어도 이렇게 일상적으로 나와서 바람도 쐬고 이렇게 자연적으로 그냥 놔두는 것 같아요. 이런 갈대 이런 것들은 철새들 쉼터도 되고 알도 낳고 하겠죠. 이런 데서. 이게 고가 위, 밑인데 내부순환로 고가 밑인데 이렇게 가끔씩은 이런 뭐 굳이 먼데 아니어도 이렇게 나와서 바람도 쐬고 푸르름도 보고 하면 괜찮은 것 같아요. 네, 이렇게 간단하게 영상 하나 올렸습니다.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, 어, 저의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또 다음에 뵐게요. 반가웠습니다. 조다육화분이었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물러갑니다. 안녕.